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팔일 저녁 김경국 티비 시작하겠습니다. 중국 시진핑 주석의 권력이 흔들리고 있다는 소식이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다음 달, 아, 시월이죠. 다음 달 열리는 중국의 사중전회에서 시진핑이 만약에 실각하게 되면 그 후폭풍은 한국 정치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 친중 노선을 견제하고 있는 이재명 또한 중국의 새로운 권력에 집중해야 하는 또 다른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시진핑 실각설은 벌써 몇 개월 전에 처음으로 나돌았고, 지난 오월에는 신장을 이식한 것으로 알려지는 부분과 맞물려서 실각설이 수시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잦은 실각설과 함께 실제로 중국 공산당 최고위층의 움직임을 볼 때 시진핑의 실각설은 상당히 근거가 있는 것으로 지금 전문가들이 분석하고 있다고 에이피통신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중국 공산당 최고위층에서 시진핑이 정상적인 권력을 유지하고 있다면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일들이 연이어 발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현상들을 감안할 때 시진핑의 권력 기반에 중대한 이상이 생겼다는 관측이 급부상하고 있고, 에이피통신이 시진핑의 행보를 놓고 일선에서 물러나는 듯한 모습이라고 지적하면서 국제사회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에이피통신의 보도를 근간으로 시진핑의 권력 이상설이 다시 확산되고 있는 것인데, 유튜브를 통해서 중국 관련 이슈와 상세한 분석을 전하고 있는 와이타임즈는 오늘, 아, 이십팔일이죠. 오늘 방송에서 이 같은 내용과 함께 전문가들의 분석을 소개했습니다. 와이타임즈에 따르면 에이피통신은 시진핑이 최근 유럽, 아, 유엔 창립 팔십 주년 총회 연설에 불참하고 대신 리창 총리가 연설을 맡은 사실을 보도하며 매우 이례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과거 전례로 볼 때 시진핑은 중요한 유엔 행사에는 반드시 직접 참여하거나 적어도 화상을 통해서 연설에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금년에는 리창 국무원 총리를 대신 보냈을 뿐만 아니라 최근 들어 리창 총리가 주요 국제 무대에 등장하는 일이 잦아졌다는 것입니다. 에이피는 시진핑이 십 년 전 유엔 창립 칠십 주년에는 직접 연설했고 또 이천이십 년 칠십오 주년에는 화상 연설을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팔십 주년인 원래 직접 연설이 불가능하면 화상 연설이라도 했을 것인데 시진핑이 아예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것도 이례적이라는 것입니다. 시진핑이 아직 일흔두 살에 불과해서 사임할 것이라는 조짐은 보이지 않지만 중국 바깥으로 나가버리면 권력 장악력이 유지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을 우려했을 것이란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화상연설도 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혹시 자리를 비웠다가 실각할지도 모른다는 우려가 있다는 자체가 시진핑의 권력이 공고하지 못하다는 사실을 입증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한 위기에 놓인 것이 아니냐, 그런 분석에 더 힘이 실릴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리창 총리가 최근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을 비롯한 캐나다와 오스트리아 총리 등 주요 정상들과 회담하고 베이징을 방문한 미국 하원 대표단을 접견하는 등 과거 시주석의 몫이었던 외교 행보를 대거 리창 총리가 수행하면서 시진핑 이선 후퇴설에 힘이 실리고 있다고 와이타임즈가 분석했습니다.
시진핑의 건강 이상설은 지난 이십오일 시진핑의 책사인 왕후닝 인민정치협상회의 정협이죠. 왕후닝 정협 주석의 뒷짐 논란으로 다시 부각됐습니다. 왕후닝은 모스탄 대사가 한국 부정선거의 총설계자로 지목한 인물로 현재 중국 권력 서열 사 위에 올라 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자 인민일보 일면에 보도된 사진을 보면 어, 시진핑이 신장자치구 건국기념행사에서 연설하는 동안 왕후닝은 중국 공산당 문화에서는 있을 수 없는 뒷짐 자세로 시진핑의 말을 건성으로 듣는, 듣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진핑의 우측에 뒷짐을 지고 있는 사람이 왕후닝입니다. 사진을 보면 시진핑이 연설할 동안 왕후닝이 뒷짐을 진 채 시진핑을 응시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손을 앞으로 공손히 모은 채 시진핑의 말을 경청하고 있는데 왕후닝은 손을 돌려 뒷짐을 지고 있는 모습이 다른 사람들과는 대조적입니다. 시진핑을 무시하는 듯한 왕후닝의 이 같은 뒷짐 자세는 잠시 후 차이치와 허리펑 부주석도 따라하면서 시진핑의 권력에 대한 의문을 부채질하고 있다고 와이타임즈가 분석했습니다. 왕후닝의 이 같은 불손한 태도는 중국 공산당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태도라는 것입니다. 중국 정치평론가들에 따르면 중국에는 손등 문화라는 것이 있는데 손을 앞으로 모으고 상대방에게 손등을 보이는 것은 지지와 복종을 의미하는 자세라고 합니다. 그런데 뒷짐을 지고 있는 것은 경멸이나 도전으로 간주될 수도 있는 굉장히 위험한 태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후닝의 태도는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없고 따라서 시진핑의 권력 장악력에 이상이 생겼다는 증거로 분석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시진핑의 권력 장악력이 정상적이라면 왕후닝이 절대로 시진핑 앞에서 저런 자세를 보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시진핑이 최근 신장지구 대표들을 만났을 때 상징적인 인사말만 하고 중요한 공식 연설은 왕후닝에게 맡겼다고 합니다. 특히 지난 이십삼일 시진핑이 신장지구를 방문했을 때 씨씨티비가 생중계를 했는데 그때 당시 시진핑이 비행기에서 내리는 모습이 생중계됐는데 시진핑이 위에서 손을 흔드는 모습만 보여주고 계단을 내려오자 돌연 씨씨티비 화면이 다른 장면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 이후 시진핑 완전히 내려와서 인사하는 장면을 다시 비췄는데 이때도 시진핑은 휘청거리면서 거의 넘어질 뻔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 씨씨티비의 중계화면은 왕후닝과 차이치 등이 비행기에서 내리는 부분을 계속해서 비춰주었다고 하는데 이 부분 역시 건강 이상설을 뒷받침하고 있다고 합니다. 와이타임즈에 따르면 미국에 거주하는 정치평론가 천포콩은 시진핑 주석이 이미 일찍이 물러나서 당무는 차이치에게 정무는 리창에게 이양한 것으로 보이며 시진핑 자신은 군사 업무에서 먼저 물러나 사실상 이선으로 후세, 후퇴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또 다른 중국 전문가 탕징위안은 중국 지도자들이 이선으로 물러나서 권력을 행사하는 것이 드문, 드문 일은 아니지만 모택동도 그렇고 등소평도 그렇고 장쩌민도 그랬죠. 어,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막후에서 권력을 행사하려면 군에 대한 완전한 통제가 전제 조건인데 시진핑은 지금 군부 내에서도 확실한 입지를 확보하지 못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 근거로 짱여우사가 지난해 군부를 장악, 장악한 이후에 먀오하오와 허무이동 등 시진핑 지지 세력들이 무차별적으로 숙청을 당했다고 합니다. 와이타임즈는 결국 이러한 시진핑의 권력 이상설은 다가오는 시월의 중국 공산당 중앙회의, 중앙위원회 사 차 전체회의 사중전회입니다. 사중전회에서 나타나게 될 것이라며 가장 관심이 쏠리는 부분은 시진핑 주석이 자신의 권한을 어느 정도 내려놓을지의 여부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중전회에서 공석이 된 정치국 위원 등 고위직 충원과 시 주석의 권한 조정 여부가 결정될 것이라면서 시진핑의 실제 위상을 가늠하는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와이타임즈는 비어있는 정치국 위원들을 충원하고 중앙군사위원도 충원해야 하고 또 국무원도 최소 두 명을 충원해야 되는데 이런 일들이 시진핑에게 큰 시련을 가려다, 가져다 줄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시월은 중국 정치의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는 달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 만약 시진핑의 권력에 이상이 생길 경우 경주 APEC 참석 역시 불상, 아, 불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시진핑은 트럼프와의 통화에서는 시월 말 한국에서 보자고 했지만 중국은 아직 이 사실을 공식적으로 발표하지 않고 있다고 에이피가 지적했습니다. 결국 시진핑이 한국을 방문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점을 지적한 것입니다. 만약에 시진핑이 실각하게 된다면 시월 APEC 정상회의에 참석하는 트럼프는 시진핑과의 정상회담이 물 건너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트럼프는 온전히 이재명에게만 집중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시진핑과의 정상회담이 취소되면 트럼프가 미군기지와 교회 압수수색 그리고 전직 대통령에 대한 인권 탄압 등에 더 세심한 관심을 보일 수 있고 이는 결과적으로 이재명에게 엄청난 데미지로 작용할 수밖에 없어질 것입니다. 특히 트럼프의 정치적 멘토로 알려지고 있는 깅그리치 전 연방 하원 의장의 경우 며칠 전 트럼프에게 한국에 가면 종교 탄압 부분을 분명하게 언급해달라라고 엑스를 통해서 공개적으로 주문하기까지 했습니다. 트럼프의 시월 중대 결단설이 나오고 있는 배경이기도 합니다. 시월 중국의 사중전회에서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게 되면 이재명 또한 새로운 중국 권력의 눈치를 봐야 하는 또, 또 다른 도전으로도 내몰리게 됩니다. 지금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사실상 실패로 결론 내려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재명의 지지율이 계속 추락할 수밖에 없고 트럼프와의 새로운 충돌은 이재명을 더욱 궁지로 내몰게 될 것입니다. 시월은 시진핑과 마찬가지로 이재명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